연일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화요일은 한차례 쉬어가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요. 부산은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우산과 겉옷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비는 늦은 오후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화요일 여행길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선박운항지수입니다. 바람이 다소 불지만 파도가 매우 낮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수는 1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대마도는 히타카츠로만 출항합니다. 5척의 배가 예정돼 있고요. 이즈하라로는 운항 계획이 없습니다. 뱃멀미는 미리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후에 출항하는 비틀호는 좋음이 예상되지만 오전에 출항하는 배들은 나쁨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람이 강해 흔들림이 예상됩니다. 멀미약을 미리 챙겨주시고요. 물을 자주 드시면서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마도에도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최고 기온은 20도가 예상되고요. 저녁에는 비가 그치고 구름이 많겠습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배 알아봅니다. 세 척이 출항하고요. 뉴카멜리아호는 수요일 오전에 목적지에 도착하겠습니다. 뱃멀미는 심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행 전에 과식과 음주를 피해 주시면 불편하지 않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뉴카멜리아호를 이용하는 분들은 긴 이동 시간 동안 충분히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전에는 이슬비 정도지만 오후부터는 우산이 필요하겠습니다. 흐린 하늘은 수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